펌프코인이 이제 십육 분 정도 남았어요. 십오 분, 십오 분 정도 남았는데, 어, 언제까지 진행을, 이제 십오 분 뒤에는 이제 열리죠. 열리고 나서, 어, 메이커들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 네, 메이커들이 많이 들어와서 매도벽, 매수벽, 매, 매수벽보다는 매도벽이 쌓이죠. 매도벽이 쌓이면서, 음, 이제 이거를 시장가로 긁는 사람들, 지정가로 긁는 사람들이 이거를 테이커 해 나가면서 예, 가격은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십오 분 정도 남았는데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 우리 빗썸이 최초 상장은 아니에요. 최초는 아니고 어, 상장 거래소가 많이 없긴 해요. 그리고 잘 알려지지도 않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펌프라고 검색을 하면 다른 코인이 또 하나가 나와요. 그래서 그거랑 헷갈리실 수 있는데, 어, 그 코인이 아닙니다. 이 펌프는 이제 비티씨 펌프라고 해서 조금 해외에서는 이렇게 불리고 있기 때문에 펌프라고만 검색했을 때 다른 코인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점을 좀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고, 당연히 지원 네트워크가 비엔비이기 때문에 당연히 바이낸스에도 상장, 상장한 거 아니냐? 안 했습니다. 자, 타코인, 타 거래소 같은 경우 펌프 비티씨로 명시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참고 꼭 했으면 좋겠고요. 현재 기준가는 이백사십구 원이에요. 이백사십구 원에 열리기 때문에 좀 있으면은 이백사십구 원에 진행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이 있고, 그러면 어디에 상장했냐? 바로 바이비트에 상장을 했는데, 바이비트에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런 메이저 거래소 중에 하나죠. 메이저 거래소 중에 하나고, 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 펌프 코인 그대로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상장했을 때 삼천사백팔십구 퍼센트 상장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장빔이 어마어마하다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만약에 펌프에 대해서 조금 더 끝까지 알고 싶다라고 한다고 한다면 문자로 펌프라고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펌프 외에도 어, 올라갈 수 있는 수익, 올라갈 수 있는 코인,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것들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펌프라고 바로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 나 이거 보내볼까? 이렇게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먼저 문자로 보내신 다음에 생각을 하세요. 왜 그러냐면 문자를 보낸 다음에는 선택을 할 수 있어요. 내가 이 정보를 받고 나서 행동할 건지 안 할 건지 선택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문자를 안 보낸다고 한다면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낸다고 백 퍼센트 제가 다 선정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문자를 먼저 보내주시는 게 맞지 않을까 이런 말씀 드립니다. 펌프 코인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제 사월 일일 날 상장을 한 삼천 퍼센트에서 사천 퍼센트 사이, 삼천에서 사천 퍼센트 사이를 상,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어, 이미 뭐 올라갈 수 있는 위치가 많이 없어요.
저, 지금 뭐 삼천오백 정도로 찍히는데 삼천에서 사천 사이에 이미 상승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없고, 그 뒤에 이제 다시 저항을 받고 내려오면서 횡보하는 듯했으나 다시 며칠 만에 또 상승을 했어요. 상승하고 나서 십일 일 만에 다시 백칠십삼 퍼센트가량을 상승을 했습니다. 십일 일 만에 백칠십삼 퍼센트가량 상승하고 그 뒤로 또 며칠 만에, 며칠이 안 돼서 사 일 만에 또 비슷하게 육십팔 퍼센트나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백 퍼센트 이상 상승, 그 다음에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다라는 거, 그리고 십일 일 만에, 그리고, 어, 사 일 만에 상승을 했습니다. 합쳐서 십오 일 만에 약 이백 퍼센트에 가깝게, 이백 퍼센트 넘나요? 이백 퍼센트 넘게 십오 일 만에 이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하면서 충분히 이제 조-, 어, 시세가 오른 코인이 됐죠. 시세가 오른 코인이 됐고, 내가 여기서부터 존버해서 갔으면은 괜찮지 않았나 이런 생각까지 해볼 수 있죠. 초반에 너무, 너무 사기가 쳐여서 초반에 육백육십구 퍼센트 올랐죠. 초반 상장했을 때 삼천 퍼센트까지 찍고 삼천오백 퍼센트 정도 찍고 저항 맞고 육백육십구 퍼센트 올랐다가 추가로 이제 한 이백 퍼센트 더 오른 거니까 약 팔백 퍼센트, 구백 퍼센트, 팔에서 구백 정도 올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탈에서. 어, 그런 코인이 이제 빗썸에 상장을 하는 거예요. 빗썸에 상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게 올라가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면은 가격적인 측면에서 올라가지 않는다는 건, 어, 조금 위험할 수 있죠. 내가 이거를 들어가는 입장에서 위험할 수 있는데, 그 비폭 같은 성향이 될 수도 있어요. 비폭도 상장했을 때 그렇게 큰, 크게는 안 올랐습니다. 상장했을 때 한 십사 퍼센트 올랐나요? 십사 퍼센트 오르고 나서 오히려 떨어졌죠. 떨어지고 나서 칠 일, 칠 일째, 칠 일째 다시 떨어지고 나서 다시 올라오다가 이제 팔 일후부터 역전을 하죠. 그래서 역전하고 나서 구 일서부터 여기서부터 올린, 올리면 되는 건데, 대략적으로 한 백 퍼센트, 구 일째 이제 본전 찾고 백 퍼센트 더 상승을 하는 거니까, 어, 여러분들도 이런 유사한 패턴을 따라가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뭐 거래량도 조금 잘 살펴야 되고, 거래량도 이런 패턴과 유사하게 흘러간다라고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요거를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면 좋을지 좀 이해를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 있고, 가격적인 측면이랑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어, 이거 왜 떨어지고 올라가고 뭐 이렇게 보이고 있는 거지? 이런 것들을 좀 확인을 해보시면 펌프코인, 펌프코인 또한 그렇게 상승을 할 수 있는 코인이라는 걸 좀 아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어, 많이 매수하기 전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펌프라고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펌프는 곧 열리니까요. 네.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확인을, 어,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그렇게 크게 올라가진 않을 것 같다. 네, 상장빔은 거의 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쏘면은 뭐 제가 틀린 거죠. 네. <laughs> 그래서 뭐 제 영상 한번 확인해 보시고 거래소에서 이제 시세 한번 확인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아, 그런데 문자로 보내실 때 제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를 누르실 수가 있고요. 더보기를 누르시면 요 밑에 이렇게 링크가 있는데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이 화면이 뜨게 되고요. 이 화면이 뜨면은 요 문자 보내기 버튼을 누르시면 제 번호를 일일이 입력하지 않고 외우지 않으셔도 바로 에스엠에스 앱이 제 번호가 입력된 상태로 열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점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립니다. 정보방 들어오시면 어떻게 되냐? 삼월 불장 대비 매수 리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삼월 십팔일 날 델리시움 그때 안내 드렸었고 십팔일 날 요때 저점 때 잡아서 어, 칠십사 원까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백 원이다. 우리의 수익률, 목표 수익률은 삼십육 퍼센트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십일 일까지 쟀을 때 약 사십팔 점 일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은 너끈히 달성할 수 있었던 그런 내용이고요. 삼월 십구일 날 구력 리스트 중에 하나는 엘릭서였습니다. 엘릭서는 사백구십오 원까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육백 원까지 해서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 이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해서 약 이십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이뤄냈습니다. 이뤄냈고 그리고 금리 동결 말씀드리면서 이 폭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이십일일 날 벨로 토큰 같은 경우에 요거는 이제 백구십오 원까지 매수를 진행하라고 말씀드렸고 이백사십 원에 이십삼 퍼센트 수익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좀 특이한 게 제가 이십일 날, 요때가 이십 일이에요. 이십일 날 끝에서, 아래 끝에서 잡은 게 아니고 여기 위에 이 몸통 라인, 몸통 라인 위에서 잡아서 올렸, 올렸을 때 여기만 올렸어요. 여기 끝꼬리 부분까지 올린 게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끝꼬리가 있거든요. 네, 그 부분에 있는데 여기까지 올린 게 아니고 그냥 되게 러프하게 이쪽만 잡고 올렸을 때 여기까지 올렸을 때 이십삼 점 육육 퍼센트로 이십삼 퍼센트 수익률은 그냥 달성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 있고 문자로 정보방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내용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